한국의 70대는 누구인가? 한국의 70대는 산업화, 도시화, 정보화라는 국가적 대전환의 세종류의 시기를 모두 온몸으로 겪어낸 유일무이한 세대입니다. 이들은 어린 시절 전쟁의 폐허 속에서 태어나 가난과 굶주림을 딛고 일어났으며, 청년기에는 산업화의 주역으로서 땀 흘려 나라의 경제성장을 견인했고, 중장년기에는 도시화와 정보화 시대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수없이 바꾸어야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70대는 한 개인의 삶이 아니라 현대 한국사의 압축적 발전 과정을 고스란히 몸으로 체험한 살아있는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1950년대 중반에서 1960년대 초반에 태어난 이들은 한국전쟁 직후의 폐허를 기억하는 마지막 세대입니다. 전기와 수도, 심지어는 먹을 쌀조차 부족했던 시절, 대다수는 농촌에서 자랐고 학교 가는 길은 진흙과 자갈길이었습니다. 이들은 그 시절 가난을 당연한 삶으로 여겨야 했고, 형제자매를 도우며 어린 나이에 노동에 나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가난은 곧 빠른 속도로 변화를 맞이합니다. 1960년대 후반부터 1970년대는 한국 산업화의 본격적인 시작이었습니다. 새마을운동과 함께 농촌도 조금씩 변화했고 많은 청년들이 도시로 몰려들었습니다. 이 세대는 공장에서, 건설 현장에서, 외화벌이 산업의 최전선에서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한국의 수출 주도형 경제성장, 중화학공업의 발전은 이들의 피땀 위에서 가능했습니다. 해외로는 독일의 광부와 간호사로, 중동의 건설 인력으로 파견되며 국부 창출의 첨병 역할을 했습니다. 경제성장률 10%를 넘던 시절, 이들은 고된 삶을 견디며 가족을 먹여 살리고 자녀 교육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1980에서 1990년대에 접어들며 한국은 도시화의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 농촌은 인구가 줄고 도시엔 고층 아파트와 상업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이 세대는 자신의 고향과 뿌리를 떠나 도시에서 정착하며 전혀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아날로그적 사고와 공동체 중심의 삶에서 개인화, 경쟁 중심의 도시 문명으로 전환하는 과정은 심리적으로도 큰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묵묵히 버텼고 자식들의 교육과 출세를 위해 열심히 일하며 스스로를 희생했습니다.
정보화 시대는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본격화된 인터넷과 모바일, 디지털 문명의 발전은 일상 전반을 바꾸었습니다. 종이신문 대신 뉴스앱, 대면보다 온라인 소통, 현금 대신 카드와 간편 결제까지 사회는 눈 깜짝할 사이에 변했습니다. 70대는 아날로그 세상에서 태어나 디지털 세상을 살아가는 최초의 세대입니다. 스마트폰을 배워야 하고 키오스크를 익혀야 하며 자녀는 물론 손주와 소통하기 위해 새로운 언어와 기기를 공부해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적응을 넘어 세계관의 전환을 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렇듯 한국의 70대는 전환의 시대를 살아온 세대입니다. 변화에 늘 뒤처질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적응했고 자신들의 고통과 희생을 바탕으로 오늘날의 한국을 일구었습니다. 이들의 헌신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나아갈 방향과 지혜를 되새기게 합니다. 또한 이 세대가 겪은 경험은 앞으로도 우리가 기술과 사회의 변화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성찰하는 소중한 거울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변화에 적응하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에 사회는 더 큰 존중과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은 꼰대라고 깔보지 말고 그들이 있었기에 이만큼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같이 협력하여 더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후대에게 물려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